하나님 말씀 호세아 십사 장입니다. 천이백육십팔 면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이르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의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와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아멘. 말씀 붙드는 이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호세아에서의 말씀하시는 핵심의 말씀, 호세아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핵심은 바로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열심, 헌신, 희생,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얼을 기억하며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얼은 말씀에 담겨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깨달아 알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호세아에서의 핵심의 말씀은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은 제사요 예배인데 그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먼저 우리에게 요구하셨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돌아오라는 것이요, 그 돌아오는 것의 핵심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 말씀하시면서 한탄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핵심의 말씀이 이 일 절과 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일, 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여기 이 절에 밑줄을 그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절 중에 특별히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여기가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요. 자, 지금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뭘 가지고 오라고요? 말씀입니다. 이게 말씀은, 다바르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정신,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지요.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여러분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번제, 소제, 화목제 같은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가지고 나왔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은 빈손으로 나올 수 없고 절기 때에도 일 년에 세 번, 또 매번 상번제를 드릴 때에도 늘 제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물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희생의 열매를 드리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먼저 말씀하십니다. 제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은 오늘 이 절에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오라라는 것입니다. 왜 말씀이라고 하시죠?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정성이 담겨 있거든요. 그 말씀 알지 못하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열심은 헛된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호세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로마서 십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십 장 이 절과 삼 절 자막 한번 보여주실래요? 하나님의 의, 어, 앞구절입니다. 십 장 일 절 앞구절입니다. 이 절, 네. 잠시만요. 로마서 십 장 이 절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하나님께 열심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니라. 삼 절이요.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여호와에 의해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로마서 십 장 이 절과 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건 뭐냐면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열심히 헌신하고 열심히 제물을 드리고 열심히 수고해서 주를 위해 사는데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아니면 어떻게 되냐면 다 내가 했다가 된다는 겁니다. 내가 이마만큼 열심히 했고, 내가 이마만큼 열심히 드렸고, 내가 이마만큼 열심히 수고했다. 그러면 다 뭐가 되죠? 내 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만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올바른 지식에 따른 것이 되지 않으면 그 모든 수고가 다 헛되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교회에 나오고 열심히 예배 드리고 열심히 헌물 헌신하고 예물 드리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정신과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알면 어떻게 되죠? 모든 게 은혜예요, 은혜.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무익한 종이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모래 위에 쌓은 성과 같이 된다는 겁니다. 다 내가 했다가 되면 그거 아무 소용없다는 겁니다. 왜 교회에 나와서 시험 들고, 왜 교회에 나와서 섭섭하고, 왜 교회에 나와서 상처받고, 왜 교회에 나와서 힘들죠? 내가 이마만큼 열심히 했는데, 내가 이마만큼 애썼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수고했는데. 아니요, 내가 한 게 아니에요. 다 하나님 주신 거죠. 세상에 가지고 온 것 아무것도 없어요. 사람은 다 똑같아요. 사람은 똑같은 겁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전적인 은혜인 거죠. 은혜로 주의를 하는 거지 내가 뭘 한 건 없어요. 말씀을 통해 끊임없이 말하는 겁니다. 야곱이 하나님 앞에 천사와 겨루어 울고 간구했던 것. 야곱이 천사와 겨루어 울 때 그 절박함. 하나님 도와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 수 없어요. 그 절박함. 돌베개를 베고 잘 때 아무것도 없던 야곱, 저를 지켜주시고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기만 하면 감사합니다 했던 그 절박함. 야곱은 홀로 건넜는데 두 떼를 건넜을다고 고백하는 그 고백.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기르셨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 너는 원래 어떤 존재이냐? 말씀을 읽어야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된다는 겁니다. 말씀 알지 못하면 사람은 천하보다 교만한 존재가 됩니다. 아마 노숙자를 제외하고는, 노숙자도 그럴걸요. 사람은 근본적으로 교만해요. 다 교만합니다. 내가 제일 잘났어요, 세상에서. 내가 제일 똑똑해요. 내가 제일 의로워요. 내가 제일 거룩해요. 내가 제일 잘났어요. 그렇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그래요, 다. 그 근본적인 마음 속에는요, 별로 배운 것 없어도 교만하고, 가진 것 없어도 교만하고, 다 세상에서 자기가 제일 똑똑합니다. 그러니 한번 건드리면 큰일 나죠. 말씀을 통해 끊임없이 오늘 본문에 말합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와서 이 절이요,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시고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말씀을 알면 세 가지가 나타난대요. 불의가 제거되고 선한 바는 율법을 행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를 알아서 삶에 드리는 예물이 바뀌게 되는데요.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뭘 드린다고요? 입술의 열매를 드린다는 거예요.
황소, 염소, 송아지, 양, 아니 그런 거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입술의 열매가 뭘까요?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높이는 것, 이게 입술의 열매라는 겁니다. 이 고백이 열매가 되어 하나님 흠향하신다는 거죠. 얘들아, 나는 너희가 내게 번제를 드리고 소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는 거 내 마당만 밟을 뿐이야. 내가 그거 기뻐하지 않아. 그 호세아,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셨던 겁니다. 동시대 선지자예요. 얘들아, 이 세상에 왜 사람들이 허무한지 아니? 왜 세상 사람들이 인생 사는 거 별거 없다 허무한다고 얘기하는지 아는 건지 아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요, 물이 없어 가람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야. 사람들이 왜 인생을 허무하다고 하면서 삶을 스스로 마감하려고 하는지 아니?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야. 그게 아모스를 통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사야, 아모스, 호세아 다 똑같은 시대의 선지자들입니다. 오늘 호세아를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것이 뭐죠? 나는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더 원한다는 거예요. 인생의 근본적인 인생의 삶의 이 정체성은 하나님을 알 때 비로소 나를 알게 되고 삶의 방향이 확정되어진다는 거죠. 그럼 인생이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강대국을 의지하고 군사력을 의지하고 우상을 의지했던 그들의 인생이 하나님만 의지하게 된다는 겁니다. 삼 절이에요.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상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이유에 대해서 말합니다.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강대국 의지하지 않고 군사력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의지하지 않게 되었는데 왜 그렇게 되었냐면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었다는 겁니다. 부모가 버린 자식처럼 고아처럼 아무것도 없는 그들이었다는 것을 그들의 정체성을 비로소 깨달은 거예요. 뭐를 통해서요? 말씀을 통해서요. 너는 원래 고아와 같은 자야. 이전에도 말씀하셨죠? 내가 애굽에 있을 때 내 아들을 불러내었다고요. 그들은 원래 노예 출신이에요. 그들은 원래 아무것도 없는 자예요. 그들은 원래 하나님 보시기에 고아와 같은 자들이었는데 그들 스스로도 그래서 깨달았어요. 우리는 고아와 같은 자들인데 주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렇게 풍요로운 나라가 되었고 이렇게 부요한 국가가 되었고 우리가 이만큼 누립니다. 비로소 깨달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말씀을 알아야 겸손해져요.
말씀 알지 못하면 교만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사 절부터 팔 절까지는 놀라운 회복의 말씀을 말씀하십니다. 사 절 오 절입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아멘. 영원한 심판, 영원한 저주, 영원한 절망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잠깐의 절망, 잠시 잠깐의 심판, 잠시 잠깐의 고난, 잠시 잠깐의 어려움은 혹 허락하셨을 수도 있으나, 그러나 영원한 심판과 저주와 고난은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회복시키시고 살리시고 세우시고 새롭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요. 모든 서신서의 마지막은 이렇게 회복으로 마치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구약의 모든 서신서에 처음에는 어머니가 자식을 매, 매, 매를 들어 회오리로 회초리처럼 들지만, 그러나 마지막에는 약을 발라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는 하나님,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그 어떤 사람도 영원한 절망 가운데 있을 수 없어요. 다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회복하시죠. 그래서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레위기 이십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얘들아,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순종하면 너희가 이 세상, 이 땅, 내가 주는 이 땅에서 평안하게 살게 될 거야. 그리고 너희들의 삶에 다섯이 백 명을, 백 명이 마흔 명을 무찌르는 능력을 줄 거야. 그런 말씀하세요. 그런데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를 이 땅에서 흩어버릴 거야. 그리고 너희 마음이 약하게 되어서 ip사귀가 바람에 날리는 것 같, 날리는 소리에도 놀라 넘어지게 될 거야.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듣지 않으면 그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하여서 그의 인생이 두려움 가운데 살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왜 우상을 섬겼을까요? 두려움 때문이에요. 두려움. 지금에 가지고 있는 부요와 지금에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 내일 알 수 없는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지키려고자 하는 것이 우상을 섬기겠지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회복하시면 백향목이 뿌리가 내린 것 같이 그들이 뿌리가 내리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전에 말씀했던 구름, 연기, 안개와 같은 것의 반대 말씀인 거죠. 이래는 두려워할 일이 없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의 인생의 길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인생의 길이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구 절입니다. 구 절이요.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여기 구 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도라고 하는 도의 원어는 데, 데레크라고 하는 이 원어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길. 여호와의 길은 정직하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 그 길로 다니는 의인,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그 길로 평안히 기쁘게 걸어가지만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는 결국 넘어지게 될 텐데 너희 삶을 선택해라. 두 길 중에 너희가 뭘 어떤 길을 갈 건지 너희들의 선택에 달렸다라고 하면서 오늘 본문을 마치게 됩니다. 말씀을 알면 겸손하게 되고 말씀을 알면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말씀을 모르면 다 내가 했다 교만하게 되고 내 힘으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말씀을 통해 나는 고아와 같은 자임을 기억하며 전적으로 주님만 의지하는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